어, 이거 잠깐 점프 좀 해보자. <laughs> 아, 될 거, 될 거, 될 것도 같은데. 그죠? 팀원한테 던지고 다닐까 그냥? <laughs> 미친 트롤이야 그냥. 미친 트롤 상칠이. <laughs> Jump pack이 무제한인데 이걸 적한테 안 쓴다고? 야, jump pack이 너프가 됐죠. 그 챔피언한테 쓸 때 좀 이렇게 데미지가 덜 들어가게. 근데 그거를 왜 너프를 시켰겠어요, jump pack을. 왜냐하면 사람한테 던지지 말라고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. 사람 더, 더 던져, 더 던져, 더. 사람한테 더 던져 그냥. <laughs> 하지 말라면 더해. <laughs> 데미지가 안 나오네요 근데. <laughs> 야, 이거 사람한테 꼬라 박는 거다. 사람한테 꼬라 박아서 정신없게 하자. 이거 저 방법 알아냈어요. 봐봐요. 이렇게 사람한테 일단 꼬라 박아. 꼬라 박은 다음에 여기서 개 던지는 거야 이렇게. <laughs> 아, 까비 저거 막. <laughs> 아, 까비 좀만 더 일찍 터뜨릴까. 어, 근데 몸에 붙었다. 몸에 붙었다. 야, 몸에 붙이자. 몸에 붙이자. 몸에 붙었다. 몸에 붙었다. 저거 저거 오십 데미지야. <laughs> 저거 몸에 붙으면 확정 오십 데미지야. 저거 몸에 붙기만 해. 아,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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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해 뭐해. 꼬라박아 꼬라박아. 몸에 붙여.
저거 얼굴 안.
몸에 붙었다. 넌 이제 죽을 거야. 어서 죽어라 임마. <laughs> 아, 가게 두어라. <laughs> 아, 네, 폭발팩 재밌다. 폭발팩 쓰는 맛에 에스컬레이션 합니다 진짜로. 오, 오케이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알죠? 에이스는 절대 못 주는 거.
깨끗하게.
깨끗하게. 에이스 절대 못 주는 거 알죠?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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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에이스 안 줘서 됐어. 이거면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요렇게 미드 쪽에 있는 적을 따내고요.
스파이크가 B 지점.
헤드라인 노리고
하나 끝냈어.
하나 끝내고요. 오케이, 일단 스파이크는 죽였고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뽀록 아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깨비! 아, 좀 많이. 오케이, 이러면 또 B로 갈 것 같아요. 어, 킬조이 혼자서 어, 뭔가 좋지 않은 걸 봤어요.
날린다. 실명 성공.
네. 자자자자 자자 자자 자, 당황하지 마세요. 당황하지 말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당황하지 말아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레이.
공격팀 승리.
자, 그렇지. 스카이 상칠이 어떻게 알았어, 상대? 너 저격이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열로 들어가는 게 맞나? 근데 들어가려면 지금 들어가야 돼. 왜냐하면은 지금 상대가 아직 백업을 다 안 왔기 때문에 들어가려면 지금 들어가는 게 맞아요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해방! 좋아 좋아. 우리 천천히 해가지고 두 명까지 잘 따냈고요. 이렇게 되면은 B, 오케이! 이런 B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도 같아. 하지만 저지가 역시 뭐 있어요. 나이스! 안돼 안돼. 오케이, 스카이가 B 쪽에 있는 거를 확인을 했는데 눈이 안 보여요. 잠깐만. 오, 베리 베리! 알람봇이 발동이 됐어요. 아, 나 이거 이거 할 때 핑 찍으면 이거 설치 그만 되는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Yes. 오, 폭, 폭탄 설치할 때 캡스 락 누르면 풀리는 거 진짜 불편해. 정말로. 뭐야, 좋아요. 잘해.
경계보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야, 이거, 이거 써. 이거 카운트다운.
범위술탄 설치.
그리고 상대가 무조건 뒤로 오거든요. 무조건 뒤로 와. 무조건 상대 뒤로 안 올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시간 한번 법니다. 아, 또 뒤로 왔죠? 무조건 뒤로 와. 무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! 맛있게 먹고 우리 팀을 앞장을 세우고 나가면 저지 맞고 죽을 수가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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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요 정도?
한 명 남았.
아, 안쪽에 제트밖에 없는데. 까비 까비 아깝소. 어우, 뭐야 이건. 아우, 안되지 미친 저지. 야, 안 보여요 누나야. 이거, 이거 섬광탄 맞춰도 못 죽인 거임 진짜. 어?
공격팀 승리.
음.
레이즈 셰리프 잘 쓰더라고.
소리 나는데 그거 약간 귀가 아파요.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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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한다.
어? 한 것. 아이고야.
레이즈. 레이즈 안 죽었어 아직?
아군이 한 명 남아 설치되었습니다.
포탑 전개. 어. <laughs> 아니 거기가 핫도그 개맛있단 말이야. 거기 베이글이랑 진짜 먹으면 깜짝 놀라요 여러분들. 잠깐만요.
공격팀 승리.
음. 자, 오늘 재밌었습니다. 오늘 시참 재밌었어요. 아마 다음 주에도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, 저는 그러면 아 그렇지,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. <laughs> 저는 그러면 내일 다섯 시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유바.